이번 영상 되게 재미없을 것 같아. 여기 맘마 하고 있어 지금. 이번 주말은 일할 예정. 그래서 제일 먼저 아까 못 찍었는데 이미 응가를 갈았고요. 이제 맘마를 준비해줄 건데 산골 이유식 거기에서 산골 찬을 반찬 2개를 밥이랑 줄 거고요. 이거는 밥 머핀인데 제가 블로그에서 보고 생각보다 진짜 잘 먹어요. 중탕을 할 거예요. 여기 맘마 하고 빨리. 이제 먹자. 맛있어. 카카오 MBC FM4U 들어줘.
아우, 시간 관계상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가상자산을 금융상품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
이든이 뭐하고 있었어? 피곤해서 누워있었어? 딩글딩글. 양치하고 누워야 돼. 그렇지. 일로와, 양치하러 가자. 일로와. 양치. 치크치크치크. Come on. Come on, let's go. Come on. 응, 일로와. 일로와. 이든! 치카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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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야! <laughs> 치카, 치카! Come on. Okay then. You leave me no choice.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 추가되고요. 미니.
신나는 반전, 세카이의 영원히이고요.
그거 찾았어?
에? What? 이제 없어. 이게 마지막이야. 끝. 없네. 아, 잠깐만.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길어가지고 이렇게 접혔잖아. 아야 했잖아. 아야. <laughs> 짠, 짠. 염소, 곰. 자, 이든이 데려다 줬고 와서 샤워하고 그 다음에 옷을 입어요. 청바지랑 셔츠라도 입습니다. 잠옷이나 추리닝을 입고 하면은 물렁물렁해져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랑 이렇게라도 입고, 보통 화장은 안 하는데 오늘은 촬영하니까 20분 남았네. 이제 줌콜을 줌 미팅으로 먼저 이메일 확인부터 할 겁니다. 미팅은 끝났고요. 당장 2시간이나 얘기했네. 이번 주말은 일할 예정! 왜냐면 월요일날 저녁에 줌 미팅 또 할 때 그때는 진짜 결과물을 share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나가야 돼. 집에 있으면은 이든이 보는 걸 결국 또 내가 하게 되거든. It's like college report all over again. He's like seriously up here. Elon, right? 아우, 잘 먹네. 아, 봐봐. 위. 그렇지. <laughs> 자, 이제 씻으러 가자.
<laughs> 안녕.
아직 나오지 마. 이제 시작이야. 아빠한테 가고 싶어. 아빠가 들어오면 되겠네.
Hey, kitty.
아빠 때문에 신나서 그러잖아. 빨리 와.
Yeah.
어?
It was very enthralling.
야.
Oh. 넘겨. 여기도 똑똑. 만세.
어디가? 어디가? 맛있죠?
<laughs> 이거 진짜. This is driving me crazy.
이든이 다 떨어진 기저귀 주문하고, 그다음에 어린이집 비용 결제 온라인으로 하고, 그다음에 일을 다시 할 겁니다.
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And those three words are spelled out in your eyes. But before I go on.